북아일랜드의 차가운 안개 속에는 시간이 묻으려 했던 이야기를 바람이 속삭이는 곳이 있습니다. 대서양의 거센 파도에 휩쓸리는 외딴 절벽은 모든 논리적 설명을 초월하는 완벽하고 인간적인 형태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숨을 쉬는 듯 돌이 된 채 바위 위에 누워있는 거대한 몸체. 현지 주민들은 그를 잠자는 거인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일부 과학자들에게는 그것이 훨씬 더 심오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고대 문명의 흔적일 수도 있고 아일랜드 신화가 단순한 전설이 아니었다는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자연이 정말로 그 형체를 그토록 정확하게 조각했다면 우연은 섬뜩한 예술 감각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자연이 아니었다면? 그리고 거인이 아직 깨어나지 않았다면? 아일랜드 언덕에 최초의 성이 생기기 훨씬 이전, 안개가 섬을 베일처럼 덮고 인간이 여전히 신들의 천둥을 두려워하던 시대에 고대 켈트족의 전통은 평범한 살로 만들어지지 않은 사람들에 대해 이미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돌 그림자처럼 땅 위를 걸었던 비교할 수 없는 힘의 거인인 퍼 볼그족이었습니다. 그들은 계곡을 만들고 오늘날 북쪽 해안을 따라 뻗어있는 현무암 기둥을 세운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고대 연대기인 레보르 가발라, 에렌 침략의 세어은 퍼 볼그족이 아일랜드에 거주한 최초의 종족 중 하나였다고 전합니다. 그들은 신들의 전쟁을 피해 먼 땅에서 왔습니다. 그들의 피부는 화강암처럼 두꺼웠고 그들의 눈은 어둠 속에서 빛났으며 그들이 걸을 때 땅이 흔들렸습니다. 이 거인들은 빛의 구름을 타고 하늘에서 내려온 신과 마법사 종족인 투아하 데 다난족에 맞섰습니다. 전투는 며칠, 어쩌면 몇 년 동안 지속되었고 결국 퍼 볼그족은 패배하여 땅 아래로 사라지도록 신들의 손길이나 영원히 잠들고 싶어하는 욕망에 의해 돌이 되도록 운명 지어졌습니다. 가장 흥미로운 점은 잠자는 거인 이 발견된 장소가 이 고대 텍스트에 언급된 지역 중 하나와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오래된 것의 물리적 증거일까요? 그 지역 주민들은 절벽이 특정 겨울밤에 숨쉰다고 주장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땅 밑에서 바위가 움직이는 것 같은 깊은 소리를 듣는다고 합니다.
아일랜드 지질학자 그룹이 일상적인 해안 지도 제작 임무를 수행하던 천구백구십팔 년 가을의 어느 추운 날 모든 것을 바꿀 발견을 했습니다. 작은 헬리콥터를 타고 아일랜드 북부 해안을 비행하던 중 그들은 안개와 대서양 파도에 부분적으로 덮인 특이한 암석 지형을 발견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많은 절벽 중 하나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항공사진을 분석했을 때 그들은 무시할 수 없는 그 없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옆으로 누워있는 거대한 인간 몸체의 형태였으며 그 윤곽이 너무 정확해서 자연적인 설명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그 형상은 길이가 약 십이 미터였으며 완벽한 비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머리, 어깨, 몸통, 팔, 심지어 이끼로 부분적으로 덮인 손가락처럼 보이는 것까지 있었습니다. 그 바위는 마치 각 부분이 따로 조형된 것처럼 다른 색조를 띠고 있었습니다. 더욱 이상한 것은 그 질감이 바람과 시간에 연마된 석화된 피부를 연상시켰다는 것입니다. 지질학자 패트릭 오코너가 이끄는 팀은 더블린 지구과학연구소에 이미지를 보냈습니다. 일주일도 채 되지 않아 아일랜드 정부는 전문가들을 현장에 파견했고 미스터리하게도 그 지역에 대한 접근을 제한했습니다. 연구원 중 누구도 보고서를 공개할 수 없었습니다. 인근 마을 주민들은 밤에 트럭과 장비가 운반되는 것을 보았고 무장 경비병들이 그 지역을 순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야기가 지역 언론에 유출되자 정부는 그저 인간과 비슷한 자연적인 형상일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팀이 찍은 원본 사진은 공공기록 보관소에서 사라졌습니다. 발견 직후 지질학 및 고생물학 전문가팀이 비밀리에 현장으로 파견되었습니다. 몇 년 후 유출된 보고서에 따르면 절벽에서 실시한 측정 결과 알려진 지질학적 설명을 벗어나는 비율이 나타났습니다. 현재 암석지형 칠십일 에이로 공식 분류된 이 형상은 길이가 십이 미터 삼십 센티미터였습니다. 그러나 과학자들을 가장 당황하게 만든 것은 크기가 아니라 해부학적 정확성이었습니다. 어깨 윤곽, 흉곽 모양, 심지어 다리 곡선까지 인간의 비율과 동일한 치수를 따랐습니다. 삼 차원 스캔 이미지는 자연에서는 거의 불가능한 대칭을 보여주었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기술자 중 한 명은 어떤 침식 과정도 이와 같은 것을 만들어낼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암석 구성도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서로 다른 지점에서 채취한 샘플은 비정상적인 변화를 보였습니다.
몸통 부분은 현무암으로 만들어졌지만 목, 목과 팔 부분에는 규산염과 철 성분이 화석화된 유기구조를 연상시키는 패턴으로 함유되어 있었습니다. 더블린 연구소의 실험실은 미세한 자기 이상을 기록했는데 마치 형상 내부에 잔류 자기장이 있는 것과 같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암석에서는 일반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결과가 내부적으로 배포되기 시작하자 프로젝트는 갑자기 종료되었습니다. 모든 문서는 기밀로 분류되었고 해당 지역은 다시 해안 침식 위험 지역으로 선포되었습니다. 추가 설명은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이미지와 측정치는 독립적인 연구자를 통해 대중에게 유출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미스터리는 더욱 깊어집니다. 이천삼 년 불가사의한 잠자는 거인 발견 후 오 년 뒤 유럽 대학들 사이에서 북아일랜드 해안 지역 광물 및 생물 발생 분석 보고서라는 제목의 기밀 문서가 조용히 유포되기 시작했습니다. 공식 서명이 없는 이 파일은 불가능하게 들리는 것을 설명했습니다. 즉, 암석층 내부에서 발견된 화석화된 유기물질의 흔적이었습니다. 텍스트에 따르면 흉곽과 머리에서 추출한 작은 샘플에는 근육 섬유와 유사한 구조와 석화된 세포가 포함되어 있었고 부분적으로 유기적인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이는 단단한 암석에서는 존재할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동위원소 분석 결과 살아있는 조직의 전형적인 요소가 수천 년 전에 형성된 광물과 혼합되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과학적 언어로는 말이 되지 않았습니다. 보고서는 또한 석화가 극히 빠른 속도로 아마도 며칠 만에 발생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자연적인 과정에서 발생하는 것처럼 수천 년이 걸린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종류의 즉각적인 광물화에는 엄청난 전자기, 방전이나 미지의 기원 반응과 유사한 강렬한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문서가 공유된 지 몇 주 후 모든 기록이 사라졌습니다. 문서를 받은 대학들은 받은 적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발신 주소는 아일랜드 지질 연구소 자체 서버로 추적되었지만 책임자들은 관련 사실을 부인했습니다. 흥미로운 우연이 없었다면 이 사건은 잊혀졌을 것입니다. 바로 그 해에 데클란 엠자으로만 알려진 정부 관리가 갑자기 사임하고 해외로 이주한 것입니다. 몇 년 후 익명의 인터뷰에서 그는 우리가 그곳에서 발견한 것은 단순한 암석이 아니었습니다.
잠자는 거인 형상 근처 해안 마을에서는 이야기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작은 마을 멜리캐스틀 주민들에게 절벽은 항상 지질학적 호기심 그 이상이었습니다. 즉, 잠자는 존재이자 고대 수호자였습니다. 정부가 접근 제한 구역으로 선포했지만 현지 어부들은 여전히 그곳의 돌 아래에서 무언가가 숨쉬고 있다고 느낍니다. 긴 겨울밤 바다가 절벽을 향해 맹렬히 솟아오를 때 바람소리가 아닌 소리를 듣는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것은 땅속에서 뛰는 심장처럼 둔탁하고 깊은 소리입니다. 평생 그 물을 항해하며 보낸 육십이 세 어부 이먼 비얼는 절벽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 라고 말합니다. 그는 특정 밤에는 바다 표면이 약간 진동한다고 맹세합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힘이 그 아래에서 움직이는 것처럼 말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빛을 보고합니다. 바위 틈새에서 나오는 작은 푸른 광선이 잠시 동안 춤을 추다가 사라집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단지 먼 등대의 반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그것을 신호, 즉 거인 안에서 여전히 맥동하는 에너지로 봅니다. 그곳에서 이 킬로미터 차에 안 되는 곳에 사는 노인 모라 올리에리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녀는 어렸을 때 해초와 돌로 덮인 거대한 형상이 바다에서 일어나 하늘을 바라보는 꿈을 반복적으로 꾸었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그는 나쁘지 않았어요 라고 말합니다. 단지 길을 잃은 것 같았어요. 더 이상 알아보지 못하는 세상에서 깨어난 사람처럼요. 과학자들은 이러한 이야기를 의미를 찾는 인간의 마음이 만들어낸 환상이라고 부릅니다. 아일랜드만이 거인에 대한 이야기가 현대 과학의 회의론에 도전하는 유일한 곳은 아닙니다. 지구상의 모든 곳에서 그 미스터리를 되풀이하는 듯한 흔적, 이야기, 뼈들이 있습니다. 기원불명의 거대한 존재들이 설명 없이 사라졌습니다. 미국에서는 천구백칠십이 년 네바다 사막에서 동굴을 파던 인부들이 삼 미터가 넘는 인간 골격을 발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 유해는 붉은 머리에 넓은 턱을 가진 것으로 묘사되었습니다. 스미소니언 협회가 분석을 위해 뼈를 가져갔다고 하지만 그 이후 공식 기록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남아메리카에서는 천구백팔십오 년 에콰도르 고고학자 팀이 로하숲에서 거대한 뼈 구조를 발견했습니다. 그 모양은 인간의 대퇴골을 닮았지만 크기는 불가능했습니다.
일반 성인의 거의 두 배였습니다. 몇 달 후 그 유물은 지역 박물관에서 불가사의하게 사라졌습니다. 터키의 괴베클리 테페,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사원에서는 돌기둥이 초인간적인 비율의 인간 형상을 나타내며 일부는 높이가 육 미터를 넘습니다. 상징적인 표현일, 표현일까요? 아니면 초기 문명에 영감을 준 실제 존재의 초상일까요? 그 패턴이 반복됩니다. 아프리카에서 코카서스, 인도에서 스칸디나비아에 이르기까지 산을 만들고 인간에게 돌과 금속의 비밀을 가르친 거대한 남자에 대한 전설이 서로 접촉한 적이 없는 문화에 나타납니다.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실제로 일어난 일에 대한 조상들의 기억일까요? 거인이 지구를 걸었던 잊혀진 시간 말입니다. 그렇다면 아일랜드의 잠자는 거인은 혼자가 아닐 것입니다. 아마도 바위와 신화 속에 보존된 고대 혈통의 마지막 메아리일 것입니다. 잠자는 거인에 대한 대중의 관심과 추측이 커짐에 따라 과학계는 설명을 제시하려 노력했습니다. 초기 가설은 파레이돌리아라는 현상을 지적했습니다. 파레이돌리아는 무작위적인 패턴에서 친숙한 형태를 보려는 인간의 경향입니다. 구름에서 얼굴을 보거나 산에서 형상을 보는 것처럼 아일랜드 절벽은 집단적 상상력에 의해 증폭된 착각일 수 있습니다. 다른 전문가들은 이 형성이 차등 침식의 결과라고 제안했습니다. 차등 침식은 서로 다른 종류의 암석이 서로 다른 속도로 마모되어 특이한 윤곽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이 이론에 따르면 바람, 비, 바다가 수백만 년에 걸쳐 암석을 조각하여 우연히 인간의 몸 모양과 일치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모순이 곧 나타났습니다. 위성사진은 그 형상에서 거의 완벽한 기하학적 대칭을 드러냈는데 이는 자연 과정에서는 매우 드문 일입니다. 글래스고 대학교의 지질학자들이 실시한 독립적인 연구에 따르면 사지의 정렬은 유명한 피보나치 수열에 설명된 인간의 몸과 유사한 정확한 수학적 비율에 해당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형성 근처의 토양 샘플에서 자철광 잔류물과 비정상적인 전자기 변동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이것이 과거의 강렬한 에너지 충격, 아마도 고대 신화에서 신들의 전쟁이라고 묘사된 사건과 동일한 사건을 나타낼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연구소에서 해답을 찾는 동안 논란은 심화되었습니다. 왜 정부는 그 장소에 대한 접근을 제한하는 데 집착하는가? 왜 기술 보고서는 기밀로 분류되었는가? 그리고 가장 불안한 점은 만약 그것이 단순한 자연 형성물이라면 왜 새로운 목격이 있을 때마다 군사적 존재가 증가하는가? 질문은 늘어났습니다. 대답은 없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최초 발견 이후 거의 이십 년 만에 잠자는 거인 지역은 다시 고립되었습니다. 벌리캐슬 주민들은 해안 위를 날아다니는 헬리콥터 소리와 절벽으로의 접근을 봉쇄하는 군용 트럭 소리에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사전 경고는 없었습니다. 해안도로에 국가보안구역 출입금지라는 새로운 표지판이 나타났을 뿐입니다. 어부들의 보고에 따르면 암석기지 근처에 텐트와 과학장비가 설치되었다고 합니다. 밤에는 강렬한, 강렬한 빛이 바다에 반사되어 보였고 마치 천공이 이루어지는 것처럼 절벽에서 금속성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며칠 동안 배는 접근이 금지되었습니다. 군은 이번 작전을 예방적 지질 조사라고 정당화했지만 공식 보고서는 발표되지 않았습니다. 독립 언론인들은 그 장소를 촬영하려고 시도했지만 드론은 jamming 신호에 의해 차단되었습니다. 비비씨 기자 션 라일리는 공식 신분증이 없는 사람들에게 장비를 압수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의 사건에 대한 기사는 방송에서 삭제되었고 방송사는 출처 확인 부족을 주장했습니다. 추측은 더욱 심화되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정부가 그 지층 안에서 무언가를 발견했다고 믿었습니다. 아마도 지하방일 수도 있고 금속 구조물일 수도 있습니다. 한 주민은 새벽에 검은 방수포로 덮고 무장한 군인들이 호위하는 대형 컨테이너가 트럭에서 제거되는 것을 목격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공식적인 침묵은 이론을 더욱 부추겼습니다. 왜 군대가 단순한 암석 지형에 관여할까요? 왜 드론과 언론인을 막을까요? 오늘도 절벽 접근은 계속 금지되어 있습니다. 녹슨 울타리, 카메라, 경고 표지판이 호기심 많은 사람들을 막고 있습니다. 그러나 멀리서도 잠자는 거인은 거인은 여전히 대서양 앞에 누워있는 거대한 돌덩이, 몸체처럼 움직이지 않고 조용히 시간을 관찰하는 듯 풍경을 지배합니다.
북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은 계속해서 틈새를 통해 불어와 숨소리와 같은 소리를 냅니다. 밤에 바다가 격렬하게 일어서면 파도가 바위에 예, 더 세게 부딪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마치 수세기 동안 그곳에서 잠자는 것을 깨우려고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거인이 단지 상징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웅장하고 영원한 자연의 표현으로 인간에게 연약함을 상기시켜주는 존재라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그것이 그 이상이라고 믿습니다. 잊혀진 시대에 석화된 증인이자 과학이 아직 번역할 수 없는 전설의 물리적 메아리라고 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미스터리가 이미 해결되었고 모든 것이 침식과 인간의 상상력에 달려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진실은 모든 현대 기술에도 불구하고 단순히 설명하고 싶지 않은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거인은 어떤 이유로 그곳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의 존재, 실제적이든 상징적이든, 는 미지의 것이 여전히 우리 주변에서 숨쉬고 있으며 드러낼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안개가 아일랜드 해안을 덮고 태양이 절벽 뒤로 사라지면 공기 중에서 무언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침묵 속에서 관찰하는 고대적이고 인내심 있는 존재를 말입니다. 그리고 잠시 동안 가장 회의적인 사람들조차 망설입니다. 신화와 미스터리 속에서 잠자는 거인은 이성으로 지배되는 세상에서도 미지가 여전히 살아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주는 대서양 가장자리에 침묵의 수수께끼로 남아있습니다. 어쩌면 진실은 그곳에 있고 덜 회의적이고 더 인간적인 시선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어떻습니까? 당신은 그 돌 아래에 무엇이 놓여 있다고 믿습니까? 의견을 댓글로 남기고 설명할 수 없는 것을 사랑하는 사람들과 이 이야기를 공유하고 세상이 숨기려고 하는 것에 대해 계속 질문하십시오. 때로는 대답이 우리가 가장 기대하지 않는 곳, 즉 지구 자체의 그림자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